딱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잇몸 밖에서는 자연스럽게 똑같이 보이게 만들겠다. 그런 생각으로 하는 거야. 알겠어. 지금 예를 들면 그러니까 캐나인이, 캐나인 같은 시야는요, 좀, 좀 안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송곳니를 보면요, 송곳니는 다좀 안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이게 아마, 어, 물어 뜯기 좋게 하려고 그렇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지금 주공실에서 잘, 자꾸 그런 문제가 나와서 약간, 보통 인플란트를 조금 이렇게 안쪽에 심어줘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뼈를 이렇게 잘 녹지 않는 뼈를 만들어 놔야 이가 빠지고 나서 이 얇은 뼈가 없어져서 잇몸이 내려가는 것을 이 뼈가 막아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러면 우리가 잇몸 밖에 나와서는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이럴 때는 자 여기 봐봐 이 임플란트를 심는 깊이에 대한 내용을 하는데 임플란트를 이렇게 만약에 심었다고 쳐봐. 이렇게 만약에 심었다고 쳐봐. 그러면 이를 만들 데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여기에 뭐지? 여기가 쌓인다든지 그런 문제가 또 있을 수 있잖아요. 이 몸을. 근데 만약에 임플란트를 이 정도 기표로 심었다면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지. 그 이렇게 만들어야 되겠 이런 거를 이모전스 프로파일이라고 얘기한다고 를 했어. 그니까는 잇몸이 여기 있으면 여기서부터는 자연스러운 치아 형태가 되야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고요. 알겠어요? 근데 그러면임플라스틱이 너무 깊은 것도 어떻게 될까? 그러면여기로 찌꺼기가 쌓이는게 깎이지 않는 구조가 될거 아니야. 일단은 보통 이 예, 치아보다 한이 3mm 이 깊이에다 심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런, 이런 거를 만들 거를 고려를 해서. 잇몸 바깥으로 나오면 무조건 자연처럼 똑같이 한다. 최대한 이지물로너 불가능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심리적적인신패를 생각을 해내면 도대체 심리라는 뼈는 하나를 얘기하면 잇몸 밖에서 나와서는 자연처럼 똑같이 만든다라는 생각을 하면 여기 봐요. 심리 어떻게 해야 모양이 예쁜 건가 하는 걸 알아야 뭐펜 아이는 옆에서 보면은 중전 수처럼 이렇게 이렇게 생겼지만 앞, 앞에서 보면 거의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보 그러면 어금니 쪽은 어금니 쪽이 사실은 는 내가 추구하는 진료는, 이제, 임플란드 영에서 고철이잖는 내가 고철이 되는. 고철이라는 거는 없어진 부분을 대체해 주는 거예요영이 공물로 대체해 주는 건데, 이왕이면 구별이 안될 정도로 잘, 어뭡니까? 이제 다 포함해서, 마찬가지로 하는데, 이제, 모양에 대해서 눈에 띄는 거는 앞쪽이랑 앞니에요. 앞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예. 이게, 잇몸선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그 다음에 스마일 라인이라는 게 약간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야 되는 거고, 그 전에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중심선이 맞아야 되겠지. 그 다음에 이두 눈동자 선하고, 중심선하고, 두 눈동자 선하고, 기어 면하고 맞추고, 기준선, 기준선에 대해서 잘 맞춰야 된다. 네, 그래서, 네, 중심선, 미들라인이죠. 그 다음에, 동공간선, 그 다음에, 뭐, 합학표 캠퍼스 라인이라고 그냥 쓰죠. 이세 가지를 구별을 하고, 그렇잖아. 이런 어떤 큰 기준선에 맞춰서 만들고, 그 다음에, 요거 하나하나의 배치라든지, 요 치아와 요 치아의 뭐, 크기 비율이라든지, 뭐, 높이는 어떻게 돼야 되고, 뭐, 측절치는 약간, 종결치보다는 살짝 올라가 있는, 는 거고, 책을 자꾸 보고 자화 그 다음에 이거는 어려운 게 뭐냐 면 조금 다음에 조금 더 얘기를 해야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 코가 이렇게 있으면 이 앞니가 나중에 여러분 CT를 보면 알겠지만 이렇게 뒷몸이고 이런 식으로 박혀 있어요. 이 전치부를 보면 이런 식으로 박혀 있어서 이바깥쪽의 뼈가 굉장히 얇고그러 이가 빠지면, 은 이가 이렇게, 이렇게 뼈가 꺼지기 시작을 하는데, 후레를 잡는 역할이 없어지니까. 그냥, 이가 빠진 상태로 그냥 보면, 이 뼈가 자꾸 올라가서, 이 몸도 이렇게 올라가 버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전에 앞니 인플란트 하고 싶고, 인몸이 올라가서 보기 싫어지고, 뭐 인플란트가 비치고 하는 거는, 시술 당시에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 그 이후에 발생하는 어떤 예, 뼈의 변화, 그에 따른 잇몸의 변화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그렇게 하려면 항상 어떻게 해야 돼? 임플란트를 조금 이렇게 뿌리 방향대로, 뿌리 방향대로 심어, 뿌리 위치대로 심어 안 되고, 임플란트를 조금 이렇게 입천장 쪽으로 심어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잘 녹지 않는 뼈를 이렇게 좀 만들어주고, 여기도 좀차려주면 좋겠죠? 그래야, 이 얇은 뼈가 없어져도, 얇은 뼈가 없어진다 하더라도, 이 이모, 이 부분에서 이렇게 이모 높이가 유지되고, 그러니까는, 치아는 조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 전치는 알겠어? 네. 여기 잇몸에 이렇게 담겨 있으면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으, 가끔 이 부분도 약간 두껍게 해줘야 돼 여기가 너무 얇고다 부러져요. 알겠습니까? 지나온 사람은 뭐 템퍼리 깨지고 좀. 여기 뭐 어쩔 수 없어요. 이, 이러, 이런 부분을 유지하려면 조금 앞쪽에 심어져야 되고, 뭐, 거기서 이렇게 만들다 보면 여기가 너무 얇아지면 안 되거든. 그러니까 설명을 할 때, 이 부분이 약간 돌출될 수 있다고 꼭 얘기를 하잖아. 이렇게요. 이 부분은 조금 보강을 해 주는 수밖에 없죠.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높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해줘야 될 수도 있을 거예요. 신비라는 건 결국 보이는 쪽을 생각하지 뒤쪽까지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경우가 있으니까. 근데 봐봐요. 여기는, 치향은 치아가 이렇게, 이렇게 있고 정말 이게 있고 잇몸이 건강하다면 치, 그 치아를 잡아주는 치정골의 뼈가 이렇게 돼 있거든. 그래서 잇몸도 이렇게 이렇돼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이가 만약에 빠졌어요. 이가 없어. 그러면 여기 이렇게 뿌리가 있으면 여기서는 뼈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돼요. 이 부분이 이렇게 뼈, 이런 뼈가 생길 수가 없어요. 이런 뼈가 생길 수가 없어. 그러니까는 어쩔 수 없이 이건 한계가 있으니까 이 치아를 살짝 이렇게 통하게 해서 조금 덜 보이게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바깥쪽의 뼈 이게 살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뼈를 다시 만들어줘야 되고, 뼈도 만들고 어떤 잇몸의 형태도 잇몸의 형태도 자연스럽게 해주고, 그 다음에 치아 형태도 잘, 그니까 러 이건 굉장히 어려운 거야. 앞니 임플란트는 뼈도 잘 다룰 수 있어야 되고, 우리가 잇몸도 자연스러운 형태의 잇몸이 갖도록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약간 치아도 우리가 예전에 임플란트가 나오기 전에, 기공사, 기금도 마찬가지지만, 기공사들이 들어하는 게, 일단 이걸 얼마나 예쁘게 만드냐, 고 그거 하고 맨날 세미나 쫓아다니고 하잖아, 그치? 그 전에, 형태에 대한 걸 우선 알아야 되는 거고, 네. 그다음에, 사랑이기, 자연치하고, 그 다음에, 세라믹이 자연치하고 구별 안될게 구워질 수 있을 정도? 예전에 인공한테가 나오기 전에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그니까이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드는 기공사도 이거, 이게 자연치고 이게 인공치라면 똑같이 만드는 건 불가능해요. 뭐 유명한 비공사들이 와서 자기 케이스 자랑하고 보여줄 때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내가 한 번도 못 봤어요. 전부 다두 개를 같이 씌우든지 이런 식으로 가서 배칭이 돼야 되니까 근데 인플라트를 하면은 야 이건 참 공부할 만하다 하는 게 뭐냐면 이 위에 뼈에 대해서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여기 잇몸도 내가 모양을 잡아줘야 되고 그리고 나서 이걸 해야 되는 건가? 일단 훨씬 더 수빈이 높은 진료로 해야 되는 거예요. 일단 그러니까 할만한 거지. 평생 할만한 거가 되는 거지.